이게 한 150년에서 한 200년 된 소나무들이고 적송 춘향목이나 금강송이라고 불러야 된대요. 적송이라는 말이 일본 말이라서 저희가 이제 좀 이따가 저쪽에 모래울 해변이라는 데 갈 건데 그 해변에 가시면 이거 3배 정도 규모가 되는 적송 군락이 있어요.
아, 이야.
인천의 그 계양산 다음으로 높은 산이 대청도 삼각산이에요. 산이 393m. 여기 대청도 삼각산이 343m.
아주 높은 건 아니지?
예, 근데 이제 그리고 서해 최북단 최고봉이에요. 어쨌든.
근데 이게 300이라도 바로 해발이기 때문에
예, 해발이니까.
그래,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꽤 올라가.
그렇지.
바로.
저기 오른쪽에 저 하얀색 건물 보이죠? 산 아래.
학교 같아요?
예, 저게 대청 중고등학교가 같이 있는 거고요. 학생은 50명이고 선생님은 20명이에요.
아! <laughs> 아,
과목별로 다 있어야 되니까. 그 옆에 있는 빨간 건물이 50명이 쓰는 체육관이고, 그 아래에 있는 회색 건물 보이죠?
예.
나지막한. 대청도는 고려 조선시대 때 유배지로 많이 쓰였는데 중국 원나라 마지막 황제가 원순제예요. 근데 원순제가 태자 때 여기 대청도 유배와서 1년 정도 살았어요. 재작년인가 MBC에서 기황후라고 하는 드라마 있는데 그 기황후 역사적 배경이 대청도예요.
예.
그래서 저 회색 건물이 그 원순제 왕궁 터자리예요. 그 아래는 초등학교.
여기 보이네, 초등학교.
여기 오른쪽에 저 태극기 있는 이 건물 있죠?
예.
예, 이거는 경로당이에요. 이만들 하시죠? 동네에 있는 경로당.
저기 하늘다리 같아요, 꼭.
예, 저기 다리에 있어요.
산 사이에. 어?
등산로 연결하는 다리.
아, 와, 여기서 보니까 엄청 높아 보여.
서해 5도에 오신 거고요. 날씨 예보할 때 서해 5도 날씨를 따로 해요. 근데 서해 5도가 어디 어디냐면 백령, 대청, 소청하고 연평도하고 저 강화 쪽에 우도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아, 우도.
예, 이 5개가 서해 5도인데 서해 5도가 1953년도에 남북이 정전협정하면서 이 육상으로는 4km씩 DMZ 부분에 합의를 했는데 해상으로는 합의가 안 돼서 유엔 사령부에서 이 5개 섬을 기준으로 일방적으로 그은 거예요. 뭐 NLL에 포 떨어졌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죠?
예.
그 NLL이 이 5개 섬을 기준으로 그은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서해 5도 중에서도 대청도에서만 홍어가 나요. 그거는 대청도가 수심이 8, 90m로 서해에서 가장 깊고 대청도 앞바다에 서해 냉습대가 시작되는 곳이 있어서 평균 수온이 3, 4도 낮아요. 그래서 여기서 홍어 나는 거고, 홍어 그러면 목포 옥산도 이쪽에 생각이 나시잖아요. 여기서 잡아서 그쪽으로 내려보내고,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예전엔 교통수단이 발달이 안 됐으니까 내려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그쪽에서 홍어를 삭혀 먹은 거고, 여기는 아직도 홍어를 삭히지 않고 애 꺼내 먹고 생물회로 먹어요.
암놈이도 비싼데 암놈이 여기서 뭐 키로에 한 2만 원에서 한 2만 5천 원, 그러니까 10kg에 25만 원밖에 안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저쪽 내려가서 50만 원, 60만 원 이렇게 받는 거예요. 홍어는 6월 1일부터 7월 한 중순 정도까지가 금어기인데 지금 금어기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지금 바다에 풀들이 많이 껴서 이 홍어 조낭을 지금 못 놓고 있어요.
여기 전기는 자가발전인가요? 아니면 어디서 들어와요?
네, 여기 자체 발전이에요.
아, 자가발전이에요?
예, 이따가 그 발전소 지나가니까 제가 설명드릴게요.
디젤 발전이에요? 뭐예요?
아니, 기름으로 해요.
아, 기름으로.
저기 저 보인다.
예, 여기 고바위들이 많아요.
다리. 이거 봐.
산세가 있어서.
아이고.
여기 왼쪽이 삼각산 등산로 시작되는 곳이에요. 여기가. 예, 삼각산 등산로 시작되는 곳인데 저쪽이 서풍받이라고
안 보이네.
일단 저희가 트레킹할 코스인데 안개 때문에 지금 하나도 안 보이네. 해변이 쫙 보여야 돼요. 지금 안개 껴서
네, 여기 매바위에서 사진 좀 찍.
어우, 매바이.
저쪽이 하나도 안 보여. 저쪽에 보여야 멋있는 거예요.
아,
일단 뭐 잠깐
이야, 어우, 와, 멋지다. 어디서 오셨나요?
기억이 없어.
예?
삼각산에서.
삼각산? 이야, 뒤에는 운무가 있고 아주 분위기가 있어요. 네? 와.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서 오셨나 보자.
두 줄이나 두 줄이나 섞여서 해야지. 자.
해변도 예쁜데 해변이 그 적송군락이 아주 멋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시간을 좀 여유 있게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적송군락으로 위로 해서 해변으로 이렇게 오시면서 발도 한번 담그시고 저기 발 씻고 그런 데 있으니까 제가 시간 여유 있게 드릴 거니까 저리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모래 울동으로 바꿨고 이게 좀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이 다 들어온 거예요.
사탄동?
이제 좀 있으면 빠지기 시작할 건데 물이 빠지면은 이 파도가 이렇게 겹겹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예쁜 해변이에요. 근데 지금 물이 다 들어와서 그런 거고, 저 정면에 적송군락 보이시죠?
예.
네, 저기 올라가시면 소나무가 몇천만 원짜리들이 많아요.
아, 정말 많다.
그래서 제가 왼쪽에다 내려드릴 거예요.
예.
그럼 저 소나무 숲 끝까지 가시면 내려오는 계단이 있고 그 계단을 내려오면 해변으로 내려오는 시멘트 계단이 저 파도 치는데 바위 있는 데 있어요.
예. 있어요. 예.
그래서 소나무 위로 해서 해변으로 오시면서 발도 한번 담그시고 차 있는데 씻을 데가 있어요.
예. 네.
그렇게 발도 한번 담그시고 이렇게 시간을 그냥 여유 있게 하시면 돼요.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사계절 푸른 소나무 사이로 유유히 당신 곁을 파고드네. 아, 멋있다. 응?
그래요, 찍어줘봐.
너무 멋있지? 오, 음, 음.
정말 소나무 솔밭.
아, 시원하다. 그치?
너무 좋아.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가면 가는 곳마다 좋지.
글쎄 말이야. 이렇게 좋은 데만 찾아다니니까. 그치? 늙지를 않아. <laughs> 여보세요?
아유, 우진이 아빠 고마워.
늙지를 않아. <laughs> 너무 좋아.
네, 고맙습니다.
아유, 좋죠?
우진이 아빠 고마워.
아, 이야, 이것 좀 봐.
사랑하고. 너무너무 멋있어요.
소나무. 이야, 경관 최고네. 대청도가 이렇게 멋있어.
야, 안수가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이것 좀 박아줘 봐라.
와, 진짜 좋다.
야.
어? 소나무가 이렇게 멋있는데 밑에만 찍는 게 아쉽네.
저기 저걸로 찍으면 되잖아.
네?
아, 엄청 좋습니다.
아. <laughs> 경관이 이렇게 좋아요.
매달릴게, 잠깐만.
아, 거기 쓰러지면 어떡해? <laughs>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좀 보세요. 아우, 그림. <laughs> 이게 사진이 완전히 그림이에요, 그림. 어머. 아, 여기 너무 잘 왔지?
응, 너무 잘하고.
와. 청정지역이래잖아.
아래 사람들.
네.
아래 사람들.
네, 거기 햇빛이.
열심히 살아야 좋은 데 벌어
<laughs>
우진이 아빠, 회장님, 고마워, 사랑해.
고마워. 너무 좋은데 데리고 와줘서.
여러 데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환상의 섬이에요. 우와, 적송이 이렇게 아름다워. 이 비바람에, 모진 비바람에 이렇게. 우와, 기린 소나무가 있어요. 저기는. 기린 소나무. 끝내줍니다. 오늘 가장 더운 날이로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시원하네, 여기에서.
아니, 이 모래가
고와서?
굉장히 고와. 저기, 밀가루 같아, 밀가루.
아니, 진짜 식감이 너무 좋아.
밀가루 같아.
우와! <laughs> 아우, 돌도 밟고 넘어지고 신났다. <laughs> 오, 아유, 좋아라.
야, 용에는 뭐, 죽게 아니면 살기지 뭐.
걸어가세요. 개나리 부침. <laughs> 파도가 이렇게 부서지고 너무 좋다. 이야, 시원해. 아, 시원해. 오, 시원해. 와, 와, 짜짜짜짜짜짜. 와, 큰 파도다. 예스. 아, 시원해. 차고. 아, 시원해. 우와.
저기 가서 다이아몬드 스타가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음악? <laughs> 아, 차가! <laughs> 오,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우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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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차가! 아무, 어우, 저 동섭씨 봐! 우와! <laughs> 아, 사람 살려! 이야, 파도 크다. 아우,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 철썩철썩. 정말 깨끗하다, 물이. 여기.
여기 서풍받이라고 유명한 트레킹 코스예요. 이거 하려고 저 경상도 전라도 쪽에서 다 와요.
트레킹. 아, 트레킹.
그래서 1시간 30분짜리 코스인데 좀 여유 있게 하셔서 2시간으로 하셔도 되고, 1시간짜리도 있는데 1시간으로 하실 분은 1시간을 1시간 반처럼, 그것도 힘드시면 가다 오시면 되고, 그것도 힘드시면 안 가시면 돼요. 근데 안 가시지 말고 1시간을 1시간 반 이상 꼭 하시고, 뭐 전체 해봤자 1시간 반밖에 안 되니까 좀 여유 있게 해서 한 2시간 정도로 하셔도 되고, 요 앞에 지금 안개를 꼈는데 저 앞차가 갔다 왔는데 여기만 그렇고 안에 들어가면 다 괜찮대요. 그래서 제가 약도 드리고 설명 드릴 거니까 내리셔서 정자 올라가지 마시고 정자는 이따 갔다 오서 가시고 왼쪽으로 다 모이시면 제가 약도 드리고 다 설명.
그 뭐, 이거 도는 거네, 이렇게 한 바퀴.
이제 여기 내려와서 여기서 현재가 여기가 아니야.
지금 여기야, 지금 현재 여기야. 하늘 전망대로 가면 돼.
아,
하늘 전망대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돼. 이거 타고.
전망대가 또 두 개가 있네, 여기가.
갈대원도 있고. 네?
마당바위까지 갔다가 다시 와야 되겠고.
그래요?
마당바위 갔다 갈대원이로 와야 되겠네.
그러니까 갈대원으로.
서풍받이 산책로입니다.
서풍받이 산책로입니다. 아우, 시원해. 아, 좋다. 시원해서.
가이드가 그런 말도 안 해줬냐고 그래요.
나와봐, 견뎌봐, 그 정도.
조심조심. 아우, 시원해. 아우, 너무 좋아. 아우, 이뻐라.
하나, 둘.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여기 저봐. 바람 부는 거. 응.
우와.
서풍받이 저봐. 쫙 날아가고. 또 여기는 와, 끝내준다.
내려오고 왜 올라가냐, 이해가.
응?
아, 예, 예, 예.
오빠, 졸리 좀 내려가 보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예, 예. 내가 또 뭐
<laughs> 아, 너무 좋아 여기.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청도 지두리 해수욕장입니다. 지두리
여기 저 뱀바닥 여기서 그래 길 들어가면 돼, 거기까지.
예. 몇 명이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명.
25명. 13명만 들어왔네. 21명 중에. 네. 어쩌쩌쩌쩌쩌쩌. <laughs> 아, 저거 지금. 아, 뭐야. 하늘로 올라가네, 그냥. 물을 참 좋아하나 봐요.
예, 좋아합니다. 근데 물이 이게 어디는 차고 어디는 뜨거운 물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
차난. 아, 이게. 다 모여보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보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카메라 작동하고. 아, 됐습니까? 너무 벌 세우지 말고 해요. 야,
하나, 둘, 셋.
넘어지지 말고요.
다시, 다시, 다시 준비하시고. 또 하나, 둘, 셋.